이 부가 시작됩니다. 이거는, 아니, 이거는 진생범 생일 축하해. 신민준. 아, 이건 민준이 거예요. 신민준. 뜯어볼게요. 레고. 이게 뭐지? 블럼스인가? 아닌가? 뭐지 이게? 골키퍼 장! 너무 큰데? <laughs> 골키퍼 장갑입니다.
음,
열어볼게요.
그 사이즈 맞는 거야.
껴봐. 사이즈 맞는지 보자.
껴볼게요, 여러분들.
그게 맞는 거야. 그게 맞는 거야. 그냥 좀 크게
이게 맞는 걸까?
음, 그게 맞는 거야. 사이즈 다 알아봤어.
안 떨어지지? 아, 여기 있다. 아! 열었고요. 한번 입어볼게요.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입는 거야?
응.
늘려서 신으면 돼. 처음이라서 뻑뻑해요.
아. 으, 으, 내 손가락이 다 나겠다. 팔 아파.
차.
어. 찐득찐득해.
처, 처음이라 그래요.
공이 잘 붙으라고.
음, 음.
처음이라 그래요. 다음은 신민준의 돈, 동생 심이준이 겁니다. 레고인데?
오.
아,
이래고는 이거 어려운가?
난 이거 그냥 이거 어려워 보이는데. 테큰
비행기다, 비행기.
테크닉 테크닉인데? 칠 세.
음.
테크닉이다.
Good.
이건 테크닉 레고입니다.
예.
예. 이거는 일 부에서 했던 소리의 동생 호입니다. 호, 호. 맞다, 이거 아, 아빠가 뜯어주는데.
어. 방금 끝났어.
아!
우와, 우와,
어, 잠깐만. 흔한 남매. 이건 흔한 남매고. 잠깐만, 이거 뭐지?
마술 재밌겠다.
마술왕. 어, 마술, 마술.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마술왕입니다.
재밌겠다.
근데 모르는 사람 거니.
<laughs> 모르는 사람 거.
이거 도훈이 거 같아. 책.
이거는,
아, 그렇게.
책 사달라 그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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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거워.
무거워요.
이거는 무거운데, 이름은 안 써있는데, 도훈이 거예요. 이도훈, 훈.
도훈이 것 같아요.
돈인 것 같습니다만 아닐 수도 있어요.
엄마 읽어볼게요.
이름이 안 써 있어서 이건. 어이, 책이네, 책.
엄마가 책 찾아와줄게.
국어원. 아, 무거워.
어? 속담 좋다. 좋다.
아하, 무거워.
우와. 편지, 편지 읽어보세요.
아!
편지.
편지, 승범아 생일 축하해. 도훈이, 맞네.
응.
도훈이가 속담책을 좋아한대서 준비했어. 재미있게 읽어. 앞으로도 더 친하게 지내자. 근데 너무 무거운데?
책이 두 권이나 있으니까 무겁죠.
음.
두 권이나 줬네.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속, 속담책 좋아해요. 이게 준영이 거 같은데? 준영이?
이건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뜯어볼게요.
뜯어보세요.
이렇게 이쪽으로 뜯어볼게요.
우와! 우와!
오.
아, 이거 임준영 거다!
우와!
임준영이 이거 줬대!
맞아.
이거 준영이 겁니다, 준영이. 편지는?
신기하다.
편지 없다.
돈이 없어요. 좋습니다.
이거 연필 깎기? 이거 뭐지? 아, 이게 이, 지우개?
지우개.
이것도 지우개?
멋있다.
오, 연필 그리기 세트네, 그리기 세트.
우와, 재현이, 마지막 재현이.
마지막, 이건 안재현 건데요. 뭔가 가벼워요.
응.
진짜 가벼워요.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오, 뭐야. 신기하, 신기하다.
사무개 같은데?
이게 뭐야?
나 이거 잘 못하는데, 나 이런 거.
뜯어봐. 엄마가 도와줄게. 뜯어봐. 신기하다. 처음 보는 거다.
음, 나도 처음 보는 거다. 뭔지 모르겠다.
우와, 일단 해보자, 같이 엄마랑.
중국 건데?
신기하다.
음.
같이 해보자. 인사, 인사.
어, 이 부를 마치겠습니다.
인사. 친구들한테 해줘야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